때 믿음과 확신으로, 그죠? 결정을 하면서 자신감 있게 삶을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죠? 뭔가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 올바른 것을 알고 있으면서 계속 결정하지 못할, 못할 때 우리, 우리 마음이 더욱더 힘들어지게 합니다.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또 올바른 것을 알고 있는데 내가 그렇게 걸어가지 못할 때 우리 마음에 어떤 여러 가지 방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결정하지 못하게 하는 뭐 다양한 관점, 생각들, 또 나의 약한 자아라든지 그런 것들이 우리를 때로는 어, 많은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또 헤롯 이야기를 통해서 또 같이 한번 어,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좀 본문이 예, 마가복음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어, 조금 기, 길어가지고 중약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한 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을 이제 잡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옥에 가둔 일이 있었다. 헤롯이 자기와 형제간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다. 헤롯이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았으므로 요한이 헤롯에게 형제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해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원한을 품고 요한을 죽이고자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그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성스러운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고 또 그의 말을 들으면 몹시 괴로워하면서도 오히려 달게 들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롯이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요인들을 청하여 놓고 잔치를 베풀었는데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서 헤롯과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었다. 왕이 소녀에게 말하였다. 네 소원을 말해 보아라. 내가 들어주마. 그래서 소녀에게 이제, 이제 무엇이든지 나라 절반이라도 다 들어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녀가 바깥으로 나가서 엄마에게 이제 얘기하죠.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달라고 할까요? 그때 이 헤로디아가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하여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녀는 급히 왕에게 돌아와서 이제 청합니다. 곧바로 서둘러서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서 내게 주십시오. 왕은 마음이 몹시 괴로웠습니다. 예. 하지만 맹세한 것과 거기에 함께 앉아 있는 사람들 때문에 소녀가 달라는 것을 거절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년은 그것을 이 또 요한의 그 머리를 이제 또 어머니에게 주고 요한의 제자들이 이 소식을 듣고 와서 그 시체를 가-, 거두어다가 무덤에 안장하였다. 네. 어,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이 어, 헤롯에게 어, 죽음을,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요한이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어떤 큰 잘못을 해서가 아니라 그 헤로디아가 원했기 때문에 가두었고, 어, 이 요한은 이 헤롯에게 잘못했다고, 당신이 잘못했다고 옳지 않다고 말해왔습니다. 그 헤로디아도 남편을 버리고 헤롯을, 헤롯과 결혼했고, 헤롯도 아내를 버리고 이 헤로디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율법을 어겼고, 그래서 백성들은 그것을 탐상치 않게 다 여겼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것을 분명하게 잘못한 거라고, 잘못이라고 지적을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헤로디아는 요한을 죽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요한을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의롭고 성스러운 사람으로 생각을 했고 그를 두려워했고 보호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요한의 말을 들으면 이제 굉장히 마음이 괴로웠는데 또 계속 달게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어떤 잔치를 통해서 이 헤롯이 좀 옳지 않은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제 요한의 어, 목숨을 빼앗게 됩니다. 이 헤롯, 헤롯이 성경에 여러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이 봄, 이 헤롯 가문에 대한 그 제가 배경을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겠습니까? 예, 헤롯 가문의 가계도입니다. 예, 여러 명의 헤롯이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는 헤롯은 밑에 헤롯 안디바라고 노란색 세 명이 있죠. 세 명 중에서 헤롯 안디바라는 헤롯입니다. 그래서 이 제일 위에 이 헤롯 가문의 시작이 이제 헤롯 안티파트 이 세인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저기 에돔, 에돔 출신인데 이제 정, 그 로마의 굉장히 신임을 얻으면서 이제 유대의 행정장관으로 오게 되고 그 아들 중에 둘째 이제 헤롯 대왕이 이제 헤롯 일 세인데요. 이 헤롯 이제 헤롯 대왕 적혀 있는 부분 있죠. 이 헤롯이 바로 유대 전체를 이제 통치하면서 예수님이 태어날 때 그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한 그 헤롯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과 그 주변의 아기들을 다 학살을 하라고 얘기를 한 그 왕이고, 그래서 이 헤롯 대왕이 얼마나 잔인했던지 우리가 아는 그 베들레헴의 그 아이들을 죽이라고도 했지만 두세, 이 세 미만으로, 아, 이 세 이하로 자기의 자신의 세 아들까지 다 죽입니다. 그 이제 반란을 의심해서. 그리고 아내도 죽이고 장모까지 죽이는 잔인한 왕입니다. 그래서 그 헤롯 대왕의 밑에 있는 이름들이 부인들의 이름입니다. 도리스 쭉 나오는 게 아내들의 이름이고 그 외 부인 다섯 명까지 있습니다. 그 밑에 안티파터, 뭐 알렉산더 이런 아이들이 이제 자식들이 헤롯 대왕에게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헤롯 일 세 헤롯 대왕은 이제 그 자신의 영토를 나중에 이 세 아켈라오, 헤롯 안디바, 빌립 이 세에게 이제 삼, 이제 세, 세 지역을 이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분봉왕이라고 하잖아요. 지역을 통치하는. 그래서 헤롯 대왕이라고 하고 이제 밑에는 이제 지역을 이제 통치하는 이제 아들에게 이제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 헤롯 일 세는 요, 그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극심한 고통 속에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됩니다. 헤롯 대왕은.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 이 세 시작은 저, 저, 저 사람은 독살을 당하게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헤롯 아, 아그리파 일 세 보이죠? 맨 밑에서 두 번째 헤롯 아, 아그리파 일 세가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오는 야고보를 죽이는 그 헤롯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박해하고 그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주님의 천사가 쳐서 벌레에 먹힌다고. 그게 헤롯 아그리파 일 세입니다. 그래서 역사학자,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으로는 이 아그리파 일 세는 급성 복통으로 오 일 뒤에 사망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 맨 밑에 헤롯 아그리파 이 세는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그 헤롯입니다. 바울에게 변호의 기회를 주고 바울이 자기가 어떻게 회개했는지를 회개했는지 설명하고 이 아그리파 왕이 네가 몇 마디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그렇죠? 그때 바울이 묶인 거 외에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그때 로마 황제에게 상소만 안 했더라면 석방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내용의 그 헤롯이 저 아그리파 이 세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 거의 오 대, 육 대 정도 되는 이 기간이 구십 년 정도 됩니다. 구십 년간 유대 땅을 지배하고 이제 헤롯 가문은 이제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헤롯 안디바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 헤롯 안디바가 그 예, 예수님 뭐 신문하는 그 헤롯입니다. 나중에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그리고 예수님은 이 헤롯 안디바에 대해서 그 여우에게 가서 전해라. 그렇게 여우라고 이제 책망을 받는 헤롯 안디, 안디바입니다. 그래서 이 보면 분봉 왕들의 지역. 그래서 그 헤롯 대왕이 이제 사망하면서 아켈라오, 헤롯 안디바, 빌립 이 세가 또 색깔별로 세 군데를 이제 나누어서 이제 통치를 하는데, 갈릴리 베레아 지역을 통치하는 이제 헤롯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 헤롯 안, 아까 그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리고 가, 맨 위에 분홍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뭐 가이, 저 맨 위에 지역이 가이사랴, 빌립보, 골라니 지역, 저쪽이 이제 그 빌립이 이제 통치를 했고, 밑에 사마리아, 뭐 유다, 예루살렘, 여기가 이제 아켈라오가 이제 다스린 곳입니다. 그래서 헤롯 대왕이 죽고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아켈라오가 이제 또 지배를 하는 것에 두려워해서 이제 갈릴리로 이제 예수, 이제 요셉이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나사렛 사람이라는 얘기를 이제 듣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첫 번째 포인트는 괴로워하면서 달게 듣는 헤롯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면 어, 헤수, 그 헤롯에 대한 요한의 그 마음이 나와 있습니다. 예. 어, 헤롯은 왜 괴로워하면서 달게 들었을까요? 요한의 말을. 안 들으면 될 텐데. 그죠? 헤롯은 아마 그 요한의 말을 들으면서 굉장히 찔렸을 겁니다. 양심에 찔렸던 거죠. 자기 아내를 버리고 이제 힘없는 이복 동생입니다. 이, 예, 그 아까 빌립 이 세가 아니고 그 앞에 빌립 일 세인데 힘없는 이복 동생의 아내, 아내와 이제 아내를 빼앗았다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자, 자신의 욕망, 그죠? 욕, 욕심, 그리고 양심의 그 찔림 사이에서 이제 괴로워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듣는 것을 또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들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 구절을 제가 보면서 우리 또한 또 우리 시대 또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지만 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지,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또 계속해서 그 자기의 그 어떤 욕망에 욕심에 괴로워하면서 또 그 죄 속에 살면서도 그렇게 어, 괴로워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 이 시대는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또 말씀을 즐겨 듣지만 또 우리가 삶을 바꾸지 않을 때 우리가 고집 부릴 때가 있잖아요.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하면서 내 마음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알지만 괴로워하지만 이제 동굴 속에 가서 또 한참 시간을 보내고 우리가 어, 괴로운 삶을 살 때가 참 있습니다. 그게 바로 참 어떻게 보면 말씀을 듣고 기도도 하지만 괴로워하면서 사는 종교적인 삶이 아닐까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괴로워하면서 참 달게 듣는 이 헤로, 헤롯의 마음을 첫 번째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 뒷부분에 보면 또 이제 죽이기 전에도 몹시 괴로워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요한을 죽이고 싶지 않았,
음,
엄마
않았던 거죠. 그런데 이건 죽이게 됩니다.
음, 나중에.
이런 거 막 그리고 싶.
음.
두 번째는 두 번째 포인트, 회개하지 않는 헤롯입니다.
해 그리는 걸까 불.
헤롯은 괴로워하면서 무엇이 옳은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 두렵고 올바른 말을, 올바른 책망을 하고 성스, 의롭고 성스럽다고 했는데 보호해주고 싶었는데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아니, 조금 더 추가. 너무 쳐다본다.
헤롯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결정을 내릴 수가 없었, 없었던 거죠. 아마 헤로, 헤로디아 때문에 옥에 가두었고 헤로디아를 좀 죽이고 싶어하는 헤로디아, 헤로디아를 좀 위로해 주려고, 그죠? 좀 기쁘게 해주려고 아마 감옥에 가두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헤로디아에게 휘, 그는 휘둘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옳지 않은 맹세를 했는데 번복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약속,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주변의 시선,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시선, 그리고 어떤 그 내가 올바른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뭐 딸에게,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있었지만 자기의 체면, 그죠? 자신의 체면 때문에, 그리고 그 어떤 인기, 인기 영합주의, 우유부단함 여러 가지가 같이 그런 마음들이 올바른 결정을 참 못하게 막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참 이 구절을 보면서 헤롯의 이 마음을 보면서 좀 생각하면서 제가 우리에게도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참 공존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리를 따를 것인가, 나의 욕망을 따를 것인가. 그죠? 특정한 죄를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헤롯은. 내가 얼마나 그, 그 내로남불이라고, 그죠? 내가 하면 사랑이라고, 내 감정을 이제 왜 이해를 못 해주냐. 음. 어떤 특정한 죄를 버리지 못하는 마음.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인가, 이 두 가지가 항상 우리에게 유혹이 되고 공존합니다. 나를 기쁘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가, 세상을 사랑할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항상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상충되는 삶을 유혹을 받으면서 때로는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책망하는 사람에게 왜 내 마음을 공감해 주지 못하냐고 또 그렇게 반응할 때가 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어, 나중에 이런 어떤 갈등의 상황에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를 갖는지를 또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이제 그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헤롯이 어떻게 대하는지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잡혀가잖아요. 그래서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서 물었다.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요? 그는 예수가 헤롯의 관할에 속한 것을 알고서 예수를 헤롯에게 보냈는데 마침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었다. 그래서 헤롯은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만나고 싶어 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또 받고 매우 기뻐합니다. 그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오래전부터 예수를 보고자 했고, 또 예수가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 싶어 하였다. 그래서 그는 예수께 여러 말로 물어보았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곁에 서 있다가 예수를 맹렬하게 고발하였다. 이 헤롯은 이제는 요한에게 대하는 태도와는 다르게 자기 호위병들과 함께 예수를 모욕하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에게 화려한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 도로 보냈습니다. 헤롯과 빌라도는 전에는 서로 원수였지만 바로 그날에 서로 이제 친구가 되었다고 적혀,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예, 그 아까 아까 봤던 구절, 그 요한을 이제 그 요한에 대한 아까 그 구절 바로 앞에 보면은 예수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아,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게 아닌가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요한에 대해서 두려워했던 헤롯은, 양심에 찔렸고 괴로워했던 헤롯은 이제는 그것을 알면서 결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올바른 자기의 어떤 마음에 대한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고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이제는 그 양심의 찔림조차 없는 더욱더 마음이 딱딱한 그런 어떤 좀 그런 난폭한 그런 왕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우리가 어떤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지만 모욕하고 조롱합니다. 올바른 책망, 올바른 충고 앞에서 회개하지 않은 헤롯은 이제는 가책마저 느끼지 않는 정말 딱딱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진리의 반대편에 더욱 멀리 가버렸습니다. 이 헤롯 부분은 나중에 이제 이 여기 헤롯 대왕 있죠. 그리고 어, 헤로디아가 있습니다. 헤로디아가 여기 진하게 헤롯 안디바와 연결되어 있고 빌립 일 세와 연결되어 있는데, 예, 이 헤로, 헤로디아와 또 헤롯 아그리파 이 세, 이 오빠죠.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나중에 이제 성공하고 승승장구하면서 질투하고 헤롯 아그리파 일 세를 끌어내리려고 로마의 황제에게 막 이제 상소를 하고 하여튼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나중에 역공을 받아가지고 이제 로마 황제의 미움을 받아서 헤롯 안디바와 헤로디아는 이제 유배를 가게 됩니다. 갈리아 지방이라고 하는데 어, 추방을 당하는데 지금의 프랑스 리옹이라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멀리 이제 이제 쫓겨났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유배를 가서 죽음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헤롯뿐만 아니고 이 헤롯 가문의 이 황제들 헤롯들은 주로 이제 그 폭정, 그죠? 그리고 시기, 질투, 계략, 모함으로 인해서 어, 대부분 이제 비참하게 어, 죽게 됩니다. 예.
그래서 결론입니다. 괴로워하면서, 괴로워하면서도 달게 듣는 헤롯. 하지만 회개하지 않는 헤롯. 이 헤롯은 이제 예수님을 만났을 때 더 마음이 딱딱해진 불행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을 만났고 책망을 받았고 마음의 찔림을 받았던 헤롯은 아주 그 구원의 문턱까지 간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가 어떤 결정을 했느냐에 따라서 정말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정말 올바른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런 기로에 있었고 이제 예수님까지 만나게 되었지만 그는 진리의 반대편에서 예수님의 적으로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 본문을 좀 생각하면서 저 역시 예전에 이제 교회를 다닐 때 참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 대에 십 대에 군대 가기 전에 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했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 선데이 크리스찬인 거죠. 교회를 가면 더 가책이 되고 양심이 찔리고 이제 일, 일주일은 친구들과 같이 똑같이 이제 죄를 지으면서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똑같이 살 때 주일에 교회 가면 저는 너무나 괴롭고 찔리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하나님 계시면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어, 그런 생각이 납니다. 어떤 사람은 어, 올바른 충고를 들었을 때 갈등을 하지만 포기를 합니다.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올바른 충고를 들었을 때 더 화를 내기도 합니다. 왜 내 상황을 모르냐고. 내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내가 타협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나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힘든 상황이라고. 올바른 충고를 듣고 내가 마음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내가 더 상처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공감해 주지 않냐고.
아, 제가 저 구절을 같이 했군요. 예. 아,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근데 요한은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헤롯에게. 잘못했다고 죄를 죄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그 결과는 너무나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결과였습니다. 근데 그 죽음의 위험 앞에서 요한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었을까? 예. 지금 시대는 죄를 죄라고 말하면 그것이 죄라, 죄로, 죄라고 죄가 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죄가, 죄를 죄라고 말하면 그것이 죄가 되는 세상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양한, 다양함을 인정하고, 그죠? 그래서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면 네가 교만하다. 올바른 조언을 주면 너나 잘해라. 그래서 이 요한은 담대하게 죽음의 위협 앞에서 죄를 죄라고 선포를 했고 계속해서 지적을 했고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는 헤롯을 두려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읽겠습니다. 아마 이런 마음을 요한은, 세례 요한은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말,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아멘. 어, 참, 어, 이 세상이 전부라면 정말 요한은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누가 봤을 때 참 헤롯의 그 갈등을 왜 공감해 주지 않고 위로해 주지 않고 좀 더 부드럽게 하지 않고, 그것도 하나의 사랑이고, 그죠? 어떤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 있었을 텐데 보면 그 헤롯은 헤로디아가 필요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 왕조의 가문의 딸이거든요. 그래서 왕이 되기 위해서는 정당성이 필요했고, 또 헤로디아는 뭐 신분 상승 뭐 그런 필요들이 있었다고 또 제가 뭐 계속 좀 성경을 참 공부를 좀 해, 해, 하니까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아무튼 어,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내 마음에 옳지 않은 마음들, 그것을 봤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찔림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그죠? 괴로, 괴로워하면서 멈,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바뀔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또 형제 자매들에게 오픈하고 도움을 구하고 우리가 그 항상 올바른 결정을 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부산교회 형제 자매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결정을 하는 힘을 우리가 계속해서 키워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계속해서 어, 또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는 삶을 우리가 같이 살기를 어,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